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을 만들어 오셨고 너무나도 사랑하는 대한민국 애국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하늘이 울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삼천리 금수강산이 무법천지의 암흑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당의 부름을 받고 한 달 달려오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마음도 지금 이 날씨만큼이나 무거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은석, 민중기, 이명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분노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일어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명확합니다. 대한민국이 암흑 속으로 빠져들고 그들의 일당 독재 국가가 되는 것을 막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원히 역사의 죄인으로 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의 사주를 받은 3대 특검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우리 보수정당의 근본을 뿌리채 흔들고 있습니다. 그냥 망신을 주기 위해서 아무 국회의원이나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서 우리의 양심, 우리의 심장, 우리의 자존심 뺏겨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그들의 망상 속에서 있지도 않은 내란을 만들어내고 우리를 내란 세력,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내 우리 당을 내란 정당으로 몰아서 해체하려 들 것입니다. 그 금은 마음을 이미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굶주린 이리 떼처럼 마침내 이성을 잃었습니다. 굶주린 이리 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몽둥이가 약이죠. 몽둥이가 약이죠. 여러분들이 저희의 몽둥이가 되어주시고 그들의 채찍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특검은 2달 가까이 수사를 벌이고도 손에 잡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조급해하고 있습니다. 특검이 조급합니다. 지금 조급하니까 더 폭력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원내대표실 압수수색에는 터무니없는 기간과 내용을 적시해서 이 수사가 완전한 정치수사, 불법 수사임을 그들은 자인했습니다. 그러면서 더 악랄한 새로운 특검법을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내란 특별재판부, 내란 특별재판부, 무엇이 내란입니까? 무엇이 내란입니까? 우리가 내란을 했습니까? 내란에 동조를 했습니까? 정상적인 법원으로 안 되니까 특별재판부를 만들어서 인민재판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공산당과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는 민주당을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불어 독재당이라고 규정하고 저항하겠습니다. 2025년 대한민국의 헌법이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자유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위태롭습니다. 여러분 일어서 주십시오. 분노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결코 굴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들의 정치 공세가 더 비열하면 비열해질수록 우리는 더 단결하고 우리는 더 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끝내 진짜 내란 세력은 국민의힘과 여러분이 아니라 민주당과 이재명 세력이라는 것을 국제사회에 입증하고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회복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과 특검은 결국 망상으로 시작해서 망상으로 무너질 것입니다. 망상이 만들어낸 이 무자비한 야당 탄압은 결국 부메랑으로 돌아가서 이재명 정권의 운명을 재촉할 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조은석을 구속하라고 하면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조은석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민중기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명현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고맙습니다, 여러분.